그거 알아? 에이언즈라 해도 누군가에게 죽임을 당할 수 있어. <laughs> 그럴 리가. 그건 우리의 염원이 아니야. 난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너한테 말해주고 싶었어. 죽은 에이언즈들의 이야기 말이야. 불멸의 룽, 미의 이델리라, 질서의 에나, 번식의 타이치론스, 그리고 개척의 아키비리. 전부 온 우주에 울려 퍼졌던 이름들이지만 지금은 주인 없는 운명의 길만 남겨둔 채 전부 사라졌지. 현재 인간에게 알려진 에이언즈를 죽이는 방법은 세 가지야. 첫째, 개념이 겹치는 운명의 길은 서로 충돌이 발생한다. 넓은 운명의 길은 상대적으로 좁은 운명의 길을 집어삼키게 돼. 질서의 에나는 그렇게 화합의 히페에게 동화됐어. 둘째, 에이언즈와 에이언즈. 그러니까 신의 전쟁에서 더 강한 쪽은 약한 쪽을 소멸시킨다. 이게 바로 번식의 타이치론스가 죽게 된 이유야. 그리고 선주연맹이 수렵의 인도하에 별바다를 떠돌며 풍요가 키운 흉물을 물리치려는 것도 이 이유라고 할 수 있지. 그건 나도 몰라. 아키비리는 무척 신비하게 사라졌거든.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건 누스밖엔 없을걸? 로봇의 머리로 뭐든 알고 있으니까. 어때? 신기한 이야기지? 올바른 길을 걷는 이들은 평생 너한테 들려주지 않을 이야기들이야. 잠깐, 시간이 얼추 된 것 같은데. 어, 시작됐네. 가자, 블레이드. 두 곳이나 더 가야 해. 하.
카프카가 도망친 거야? 젠장! 대복한테는 뭐라고 변명하지?
카프카가 날 속이지 않았다면 우리가 변명할 필요는 없을 거야.
이봐, 너 설마 카프카한테 세뇌당한 건 아니지? 이건 청작이 우리한테 보여줬던 반쪽짜리 고목이잖아. 왜 갑자기 자란 거지?
와, 멋져요, 멋져. 저는 운이 정말 좋네요. 장수종이 평생을 살아도 볼까 말까 한다는 이런 기이한 광경을 보다니.
그 이상한 힘이 바로 스텔라론일세.
웰트 아저씨 말은 스텔라론 때문에 불멸의 거목이 자랐다는 거야?
맞아. 선주 웅기가 찾는 그 스텔라론이 아마 이 이상현상의 원흉이겠지.
카프카가 군관진을 속인 걸까요?
당황하지 마, 부태복. 군관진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믿게. 네가 말한 카프카의 논리는 매우 신빙성이 있고 그건 내게 퍼즐 한 조각을 더 쥐어준 셈이지. 나부엔 필히 외적이 있을 걸세. 스텔라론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니 분명 누군가 어떤 수단으로 선주에 유입했어. 나부의 우화는 풍요의 주민 행세를 하는 숨겨진 악당, 야광의 비전이 만든 걸 거야. 카프카의 진실이 내 추측을 증명하는군.
어, 장군님은 언제부터 그런 의심을 하셨죠?
스텔라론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지. 선주는 천궁의 사명이 보살펴주고 있는데 에이언즈의 사도짓이 아니라면 어찌 나부에 섞여 들어올 수 있겠나. 필히 외적이 있을 거라 생각했네. 스텔라론은 여러 곳에 침식했지만 신책부와 유폐옥 이 두 곳만 피해간 걸 보면 분명 다른 의도가 있어. 이런 계획이라면 나부 내부의 정보를 장악했을 테니 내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지. 이 두 가지는 어렵지 않게 알아낼 수 있어. 스텔라론 헌터는 배우가 아니라는 건 그들을 보고 깨달았다네. 하지만 왜 왔으며 왜 은하열차를 끌어들인 걸까? 이 해답은 아직 못 찾았지. 부태복이 가져온 소식이 이 퍼즐을 맞춰주었다네. <laughs> 스텔라론 헌터, 과연 재밌군. 굽이굽이 돌아온 길이 선주와 열차를 이어주기 위함이었다니 누가 믿겠나.
장군, 한가롭게 그럴 때가 아니에요. 불멸의 거목족이.
수고를 덜었군. 그건 스텔라론이야. 반역자가 그걸 불멸의 거목이 있는 동천에 심었고 거목을 자라게 했지. 봐, 야광의 비전이 못 참고 움직이잖아.
음, 위기는 기회이기도 해요. 문제를 알면 모든 게 잘 풀리죠.
또 제가 아이디어를 낼까요?
그래, 부태복에게 대책이 있겠지.
본좌는 지금 운기군을 소집해 불멸의 거목이 뿌리를 내린 동천으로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텔라론을 제거하고 부활의 기세를 꺾는 거죠.
흠, 부태복의 법안으로 본 의견이니 문제 해결에 가장 빠른 지름길이겠지. 허나 빠르다고 좋은 것만은 아닐세. 내가 왜 진작에 스텔라론이 있는 곳으로 병사를 보내지 않았는지 맞춰보겠나?
장군,
어떤가?
정말 개구지시네요.
<laughs> 뿌리를 뽑아야 하지 않겠나? 야광의 신도가 움직였다는 건 운기군이 정세를 장악했고 놈들은 초조하다는 걸 의미하지. 이번 기회에 일망타진하자고.
이렇게 앉아만 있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장군은 그 손실을 어떻게 감당할 거죠?
부태복, 난 아직 남은 기병이 있지 않은가. 마침 우린 일손이 필요하고 스텔라론 헌터가 열차와 우릴 이어줬으니 내 사양치 않지.
어, 여기 사람이 많이 모였네요. 오늘 나부는 휴업하고 일은 안 하나 봐요. 이 공조사의 동천은 스텔라론이 침식했을 때 멈췄을 텐데 사람들은 왜 별뗏목을 타고 안전한 곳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공조사 사람들이 일을 사랑해서일지도. 태복사의 점술가를 생각해봐. 역시 비교 안 하면 모른다니까.
이건 일이잖나. 이걸로 먹고 살아야 한다고. 어른의 세계에 쉬운 일은 없지.
웰트 아저씨 말투가 꼭 겪어본 사람 같네요.
경험자의 한탄일세.
웰트 아저씨의 말이 경험자의 한탄이면 넌 투정이지.
요즘 세상에 쉬운 운명의 길이 어디 있나요? 이것 보세요. 이 공조사에는 기계장치를 개발하는 공방과 발명에 전념하는 장인이 가득해요. 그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를 치죠. 동천 누각을 없애버리거나 기계인형 폭동을 일으켜요. 조심하세요, 은희님. 제가 보기에 여긴 큰일이 생긴 탓에 장인들이 갈 엄두도 못 내고 도망갈 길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린 안으로 들어가야 하니 일단 아무에게나 물어보지.